와, 날씨 진짜 좋습니다. 여기는 지금 여주의 연향지구공원이라는 데인데요. 와, 날씨 진짜 좋습니다. 제가 맨날 이제 출퇴근하면서 저기 고속도로로 출퇴근하면서 남한강 여기 맨날 보는 데인데, 볼 때마다 그 생각했거든요. 아, 여기 한번 들려서 길 걷고 싶다 그 생각했었는데 오늘 그 소원을, 소원이라고 하긴 그렇고 자그마한 바람을 이룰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이런 게 행복이죠. 하고 싶었던 거를 하는 거, 그런 게 행복이죠. 제가 뭐 몇 사람한테 얘기를 했는데 행복은 빈도수가 많으면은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보세요. 이런 것도 있고, 아, 진짜 어디서 이런 걸 보겠습니까? 행복해 보이는 사람은 행복의 빈도수가 많다고 합니다. 그 말을 저는 절대로 믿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믿죠. 보세요. 지금 제가 지금 불행하겠습니까? 뭐 가진 것 별로 없고 할 건 많고 그런 상태지만 뭐 넓은 바다는 아닐지라도 남한강을 보면서, 원래 남한강, 북한강 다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런 장면을 보면서 행복한 감정을 느끼는 것, 이게 바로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런 행복을 조금씩 찾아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이 세상 살기가 좀 힘들잖아요. 힘들죠, 진짜. 집에 가면 집안일도 해야 되죠. 와이프도 있죠. 힘들잖아요. 뭐 와이프나 아이들이 없으면은 저도 옛날 생각을 해보면은 집에 딱 들어가면은 이제 회사 일 끝나고 집에 딱 들어가면 딱 침대 누울 때 그때 행복하고, 근데 또 다시 뭐 걱정이라 하긴 그렇고 뭐 일이 생기죠 또. 아, 뭐 해먹지? <laughs> 뭐 해먹었어요. 컴퓨터 보면서 핸드폰 보면서 해먹었어요. 뭐 하지? 혼자 있으면 이제 여러 가지 생각 들고 그러다 보면은 불행하기도 하고. 그래서 집 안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걷고 평소에 가봤고 싶었던데 무리하지 않게 가보고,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이 나무도 있고 유유하게 강은 흐르고 있고 이런 장면을 보는 건 행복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이런 행복감을 꼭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진짜 드는 생각은 그거밖에 없는데요.
제가 이제 어제 저는 이제 뭐 직장을 옮기거든요. 그러니까 장소를 옮기는 거죠. 그걸 뭐라 그래야 되나. 그때 하나 얘기한 게 있는데, 이게 사람이 살다 보니까 대화, 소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소통은 김성호 회장이 언급하기로는 사람과 사람의 가치관이 공유가 되는 그 정도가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분도 그렇게 얘기했고요. 전 그 말이 되게 맞다고 봐요. 그냥 대화, 알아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끝. 그거는 소통이 아니죠. 대화를 해서 그 사람의 내면에 어떤 것을 느끼는 것까지, 그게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람이 살다 보면 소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진짜 심지어는 가까운 가족 관계까지도 그 내면의 가치관을 잘 몰라요. 잘 몰라 진짜. 매일매일 걷다 보면. 쟤네들 뭐하지? 앞에 사람이 지나가서 잠시 좀 끊겼는데요. 진짜 같이 살아도 몰라요. 그 사람이 뭘 생각하는지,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, 그 가치관을 몰라요. 그 가치관을 알아갈 때까지 대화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말을 알아듣고 그에 따라서 행동을 하고, 그거는 진정한 대화, 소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소통을 할 때까지의 그런 대화, 그 과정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이제 옮기면서 어제 좀 예상치도 못하게 선물을 받았어요. 저는 근데 진짜 와, 이런 선물을 받을 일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거든요. 아, 너무 감사하죠. 소름 돋는데 진짜 감사하죠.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뭐 대접이라고 얘기를 할게요. 그렇게 대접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소통이라고 생각해요. 그냥 그 사람이 힘들어 보였었어요. 몇 사람이 힘들어 보여서 중간중간에 얘기해주고, 힘들면 와서 커피 한잔 하고 가시라, 한번 얘기를 해봐라. 그리고 밤에 근무를 하고 있었을 텐데 그분이 그러니까 매일 11시, 10시, 그 어쩔 때는 12시 넘어서까지 하고, 그러니까 힘들어 보이잖아요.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이었는데. 그래서 참 안쓰럽고 해가지고 뭐라도 좀 위로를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그때 단백질 음료 하나 가져가서 말씀드리고 힘내라. 대신 너무 그 일에 쫓기거나 너무 무리나지 마라. 왜냐면 이게 직장이 그렇잖아요. 물론 10년 안이나 뭐 몇 년 안에 퇴사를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리고 어쨌든 장기 레이스잖아요. 하루 이틀 내일까지만 근무하는 게 아니고 모레까지만 하는 게 아니라 장기 레이스잖아요. 그러면은 이 체력 관리도 중요하거든요. 특히 잠이 되게 중요해요. 제가 봤을 때는 직장인 혼자 살 때 잠 되게 중요해요. 혼자 살면 또 은근히 <laughs> 잠 못 잡니다. 이것저것 자는 시간이 아깝다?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저도 옛날에 혼자 살 때 진짜 아, 오늘은 너무 피곤하다, 일찍 자야지 하고 딱 집에 들어가면요, 아유, 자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데? <laughs> 뭐라도 좀 더 하고 싶은데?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와, 이런 것도 보세요. <laughs> 진짜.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늦게까지 일을 하니까 너무 안타깝고 안쓰럽고, 그래서 제가 막 드릴 수 있는 건 없고 냉장고에 저 먹으려고 가지고 온 단백질 음료 드리면서 힘내라 하니까 아, 참 되고, 저는 진짜 진심이었거든요. 사람을 좀 진심으로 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물론 그것도 호불호가 있는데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잘해주고 제가 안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<laughs> 진짜 잘 안 해주거든요. <laughs> 그것도 되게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죠. 대신 최대한 상사들한테는 안 그러려고 하고 노력하죠. 노력을 합니다. 노력. 배척을 하는 게 아니라 노력은 반드시 합니다. 그래서 참 그분이 그렇게 힘들어 하길래 그런 얘기를 해줬고, 그러니까 좀 더 가까워졌어요, 그분하고. 얼마나 좋아요, 가까워지고 하는 게. 아, 참 진짜 가을입니다. 가을. 가을. 여기 앞에 강아지 산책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야, 여기 진짜 올만하네요. 잠깐만 방송을 끌게요. <laughs> 은근히 사람이 다니네요. 없을 줄 알았는데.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뭐 해준 건 없지만 그분들은 좀 감동을 받았는지 제가 옮길 때가 돼서 인사하고 하니까 선물을 주시더라고요. 아, 진짜 바라고 한 건 아닌데 진짜 너무 감사하죠. 이게 되게 감사하잖아요, 진짜. 감사한 마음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소소한 그 감사함을 느끼면서 아무리 힘들더라도 조그만 감사함이 있으면은 정말 활력이 되거든요. 물론 저도 이제 지금 이렇게 길을 걷고 있지만은 또 집에 들어가면 바쁩니다. 와, 진짜 되게 좁은데 <laughs> 강폭이 좁은데 그래도 와, 진짜 공기도 맑고 <laughs> 날씨가 오늘 진짜 좋아서 감동입니다, 진짜.
요 감정을 좀 전달을 하고 싶어서 <laughs> 영상을 켰는데 어떻게 느껴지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고작 구독자 10명도 안 되는 처지에 저지만 그래도 요 감정을 꼭 전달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. 이 소소한 즐거움, 소소한 감사, 이 감사의 빈도를 좀 높여보면서 하루를 사는 게 어떨까 싶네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